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늘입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너무 슬픈 일이 있어요. 제가 요즘 영상을 안 올린, 안 올린 이유인데, 아, 미리 녹화하는데 제가 제 계정이 삭제가 됐어요. 아, 아, 어떡해. 아, 아니, 제가 원래 이 제 컴퓨터 계정으로도 여기 위에 이렇게 하늘이, 하늘이 그 채널, 채널 프로필로 뜨거든요. 근데 제가 계정이 없어졌는데 보세요. 하, 이, 하늘, 이, 하늘이 종이컵 리뷰 영상 이렇게 검색해야지만 제가 나옵니다. 아니, 왠지 모르겠어요. 아니, 나 월, 제가 원래 컴퓨터로도 여기 이렇게 제 마우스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 제 채널 그 프로필이 뜨거든요. 근데 안 떠요. 그래 검색해야지만 제 채널이 나와요. 오, 아주 이상한, 아주 이상한 건데. 자, 일단은 수인분당선 영통역 고색행 조회수 백 회 감사하고요. 아, 제가 이거 신호등이랑 아이브 애프터 라이크 음 넣어서 쇼츠 영상 예전에 이거 계정 삭제되기 전에는 이렇게 올려, 올렸었거든요. 근데 조회수가 벌써 이천 회를 넘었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동영상. 아, 동영상 중에 이거 있잖아요. 얘는 벌써 삼백 회요. 진짜 미쳐, 진짜 뭐 미쳤어. 아니, 얘 뭐가, 뭐 K, 아니, 제가 이 영상 뭐 케이티엑스 영등포 정차하는 거 출발, 그, 여, 느린 속도로 출발하는 거 그거 찍혀서 그런 거예요? 아니, 아니, 전 뭔지 이, 이유를 모르겠어요, 저는. 네, 그래서 물어본 겁니다. 아니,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 이거 영영일에도 이거, 이 신도색 주둥이 이거 찍혔어요. 네. 어, 그리고, 네, 저도 이거, 이거, 이거 영등포 가기 전에 찍은 건데, 어, 이거 세 개 영상 한 번에 하루에 세 개 다 올렸거든요. 근데 얘는 조회수가 아직도 육십 회예요. 아직 제가 유명하지 않, 않나 봅니다. 네, 근데 얘는 주둥이에다가 왕십리 일반 열차가 통과했어요. 심지어 여기는 수원 방면이에요. 수원시청 방면이에요. 왕십리 방면이 아니에요. 고색 방면, 인천 방면이에요. 왕십리 안 가는데 여긴 왕십리행이라고 엘이디에 뜨고 통과했어요. 심지어 일반 열차도 통과하는데 주둥이가 신도색 주둥이 요즘, 네, 요즘 좀 인기인, 네, 신도색 주둥이가 수인분당선에 찍혔습니다. 그냥 통과하는 거. 자, 그리고 아, 이거 조회수 그나마 많이 나왔네요. 이, 이 영상도 하루에, 하루에 같이 올린 거거든요. 네. 종이컵 리뷰 영상은 아직도 이십칠 회. 이거 제가 편집하는데 많이 걸렸어요. 네. 아직 제가 편집 기술이 좀 좋지 않아서. 어, 얘는 아직도 이십팔 회 삼십구 회네요. 얘, 얘가 아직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아, 근데, 아, 너무 슬퍼요, 진짜. 아니, 왜 내 계정이 삭제됐지? 제가, 제가 이거, 이거 너무 좀 버티고개라고 하니까 약간 안, 안 좋아서 제가 이거 배경도 좀 바꿨는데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회사에 전화해서 한번 문의해 볼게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아니, 왜 삭제된 거야? 아니.